팔월 이십삼일 월요일 추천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엔씨소프트인데요. 엔씨소프트는 지난 십구일 쇼케이스를 통해 신작인 리니지더블유를 공개하고 사전 예약을 진행 중입니다. 국내 시장뿐만이 아닌 해외 시장 공략을 목표로 개발된 게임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엔시소프트 주가는 십구일 매물대를 뚫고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고 이십일 절반쯤 되돌림이 진행되었습니다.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지켜봐주세요. 블랙킴 관심 종목이 업데이트되었어요. 엔씨소프트와 함께 오버헤어 투자로 미래 신사업 확대에 열을 올리고 있는 한화시스템, 이차전지용 테이프, 전자소재용 테이프로 매출 성장을 일으키고 있는 테이팩스도 등록되었답니다. 현황판을 보시려면 블랙킴TV 구독하고 여기를 클릭해보세요.
블랙킴TV 관심 종목 현황판을 보시려면 자세히 보기란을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